오늘 친구 다섯 명을 잃었습니다.
물음표가 왜 이렇게, 물음표는 뭐지? 유한이 두 갠데 근데 방이?
하나 새로 만든 거임.
하나가 새로 만든 게 어딨는데?
내가 어떻게 할까?
<laughs> 유한이 두 갠데.
방 하나 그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건가?
아까 계속 있던데.
밑에 있는 걸로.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아, 잠시만요. 저 잠시만 껐다 다시 켤게요.
아, 기다려보세요.
렉 걸렸어.
왜 나 없는 단톡방에서 니들만 얘기하냐?
아, 야, 유한아, 안 들린다, 야. 아, 유한아? 유한아! 말 좀 해봐. 아, 제가 또 삐져가지고 말을 안 하네. 아.
히히히히 씨발.
에휴.
도다한이 누구시죠?
야, 나 이거 패션 이번에 마음에 든다.
아니 도다한이 누구야?
보다는 누구야?
도다한이 누구야?
모르는 사람인데.
야, 어, 얘 뭐야?
아, 뭐야, 왜 때려?
얘 눈 던진다. 죽여.
도다한 누구야 저거?
컷.
여기, 이게 방 비밀번호 같은 것도 없어?
없어.
갓게임이네 진짜. <laughs>
방 비밀번호가 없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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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패션 봐봐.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나도. 너 어디 있어?
어, 유니콘 뚝배기 아까 내가 들고 있었던 건데. 저는 왜 머리가 빡빡머리죠?
난 엄청 따뜻해.
와, 유니콘이다.
도다한 누구야?
어!
어씨. <laughs> 어, 유니콘 사람 때려.
아니 여러분, 그래서 계속 할 거야 말 거야?
나이스!
해요.
하고 있잖아.
좀 실력이 늘었어.
빨리 와. 이거 종 아래 모이면 내가 종이 근데 어딨어? 여기 있네.
여러분, 진정을.
모르는 사람 저거는 누구예요?
저번 엔피씨예요.
저 사람 이 점인데요.
아.
엔피씨 왜 이렇게 잘해요?
엔피씨예요, 엔피씨.
엔피씨 뒤져. 엔피씨 죽여.
엔피씨 가만히 안 냅둬 왜?
어, 야, 야.
나갈 때까지 도다한만 죽일까요?
네.
이 사람이 아까 나 죽였어!
나가, <laughs> 나갈 때까지 이 사람만 죽이면 되나?
죽여! 나이스.
아,
<laughs>
자, 여러분
어디 태어나?
우와.
동아래로 모이세요.
룡,
저분 엔피씨입니다.
룡경님 머리 완전 멋지다. 이거지 폭탄 머리.
제, 제
역시 폭탄.
어, 룡굥님 가만히 있어 보세요.
머리도, 제 머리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제 머리도, 제
아, 때릴 것 같아요.
아니 가만히 있어봐.
머리도 한번 봐주세요.
어디요? 어디 있어요? 이거예요?
빡,
민망.
네.
얼바씨.
빡빡이?
<laughs>
하자, 이씨.
음.
때리잖아. 저 사람 때리잖아.
아!
아, 가만히 있어봐. 죽이면 어떡해.
어.
치지 마요.
자, 이제 규칙을 알려드릴게요. 술래들은 방망이만 들 수 있고요. 도망가는 사람은 그냥 쭉 도망다니면 돼요.
어. 아.
눈 던져도 되는데요.
아, 저 사람 엔피씨 어떡해요?
엔피씨도 도움을 줄 거예요, 이제 술래들을.
아니, 죽이는데요, 사람을.
어, 때리는데요?
네, 이제 사-, 괜찮아요. 도움 줄 거예요, 저 친구도.
저거 무슨, <laughs> 안 돼!
아, 아니, 때리고 있다니까, 신청님?
방 다시 파겠습니다.
죽었잖아요.
다 나가. 방 다시 팔래.
야,
<laughs>
레전드네.
이게 비밀번호 걸어라, 야.
이걸 해방을 얻는다고?
일본 안 걸린다니까.
비번은 안 되잖아.
예, 팔백 원짜리에서 비밀번호까지 말하면.
아.
<laughs>
Oh my god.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방이 아닌가?
방 아니면 아유 죄송합니다 하고 나오면 돼요.
안 들어가죠.
다시 종아리로 모여서. 자, 이해하셨어요? 근데
아직 듣기 전에 그 사람이 난입해서.
어, 알밤토리님 왜 저랑 커플룩임? 기분 나쁘게? 애인 있으시잖아요.
우.
근데 언니, 언니는 좀 너무한다.
야, 유한이 두 명이야.
나랑 결혼해놓고.
내가 왜 두 명이에요?
쌍둥이야. 너도 유한이랑 결혼했잖아, 그래서.
오단 또 왔네. 저 미친 새끼. 저 심, 시청자 아니야? 야, 누구 시청자인데 관리 안 해?
그걸 시청자 아니야? 나 방종했는데?
일단 우리 시청자는 아님.
나도 아님.
나도 아닌데? 그럼 나머지는 누구지?
누구지?
아니 이거 또 다 한시 뭐죠?
난 방종했는데?
어, 나 때리지 마!
룡굥님 시청자네.
나야?
영국님이네.
나야?
아, 진짜 룡굥님 시청자네.
아싸, 폭탄 말이.
근데 얘가 나 사람 때려요.
너네 진짜 쟤 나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보자. 그냥 죽어도.
어.
악성 투수 새끼 저거.
아니.
<laughs>
다 죽이잖아!
그냥 가만히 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제발 제발 우리랑 우리랑 소통할 의향 있잖아. 봐봐, 쟤 가만히 있잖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자연스럽게 껴. 그냥 조용히 죽여.
음.
조용히 스트리머인 척하면서 껴. <laughs> 듣고 있잖아. 그냥 빨리 껴. 여기 조용히 앉아. 그냥 조용히 서 있어 여기.
여기 가운데 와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하면 시청자임.
아, 누구 투수인지, 누구 투수인데 저거.
야, 우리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원 만들 테니까 누구 시청자인지 뒤에 가서 서봐.
나야?
룡공님이라고? <laughs> 아, 룡공님이라고?
아니지! 야, 씨발 죽이지 말고. 아니!
알겠습니다.
에?
룡공님 시청자 관리 좀 하세요.
아니, 나, 아니야.
맞다잖아.
아니야.
맞다잖아.
맞대? 내 투수래?
가만히 있는데 이제 <laughs> 님 죽이니까.
어?
맞으면 한 번, 두 번, 아, 틀리면 두 번. <laughs> 휘둘러.
진짜로?
여봐, 님 잡으러 가잖아 지금. <laughs>
맞아. 가는데? 좀 잘해주시지.
어?
근데 뒤에 계시네?
여기 있는데?
뭐지?
어디 가는 거야, 저.
저 씨발 새끼.
누군지 아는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 일단
죄송한데.
야.
예.
투수님, 제가 님 대가리에다 쌍욕 존나 쳐박아가지고 앞으로 평생 살면서 그 욕이 생각나가지고 평생 폐인으로 살기 전에 쳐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내 투수야? 아, 씨발 저 새끼 봐봐라. 아! 저 쌍년이?
봐봐, 저 사람만 때려. <laughs>
<laughs> 맞네, 맞네.
맞다니까.
아니.
일단, 일단 설명해, 일단 설명, 일단 설명해.
네, 일단 설명드리겠습니다.
새끼 나 때려요.
씹색. 아무튼간에 설명을 드리면은 술래잡기를 할 거고요.
씨발 포기해.
도망가는 사람 한 명이 있는데요. 나머지 사람들 이제 빠따 만들 수 있어요.
아, 존나 짜증나.
이제 빠따로 그 한 명을 죽일 때까지 죽이면 되고, 저 씹새끼를 죽일까요 일단은?
나가, 나가, 씨.
개새끼야, 씨발.
일 대 오, 육이야 이 개새끼야. <laughs>
<laughs>
어디까지 날아가?
자, 이해하셨죠 여러분?
아,
도망가는 사람은 때릴 수 없어요.
오케이.
네, 일단 일 차로 제가 일단 점수 일 등이니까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 일단 패 죽여.
근데 피가 없는데?
저를 일단 패 죽여주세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타이머 돌립니다.
<laughs>
저를,
아니, 언니가 나도 날 죽였는데.
아, 그래?
내가 죽었는데?
아, 너였어? 미안.
저를, 저를 찾아서 죽이면 됩니다.
이상한 사람 다 죽여. 오케이.
아니, 나 언니가 죽여가지고 이상한데.
이거 맞다.
찾아, 찾아, 찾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죽였다! 시작한지 몇 초 됐는데 벌써 들리냐.
아, 도단, 도단이 쫓아간다.
여기 아니다!
도단이.
야, 도단이 쫓아온다!
얘들아, 일로 와!
도단 빠따 들었다!
얘들아, 여기 아니야! 얘들아, 저기야!
도단 빠따 들었다!
얘들아, 여기야! 일로 와!
도단 빠따 들었다!
도단이 쫓아간다.
도단,
도단이 잡아줄 거야.
아니, 뭐하는 사람이야, 진짜 저 사람은.
근데 몇 분에 시작한지 봤어?
도단이 빠따 들었다. 아니, 저 타이머 키고 있어요. 와, 알밤돌이다!
야, 여기 있다.
아.
귀여워!
잡아라.
남, 남, 남 치고 가는 것 봐.
이속은 써도 되지?
나 죽이는데요.
이걸로 안으로 들어갔다. 이걸로 안으로.
이걸로 감싸!
와, 걸렸다! 와!
야, 밖으로 나왔다, 밖으로 나왔다, 밖으로
와, 빠따다!
<laughs> 잡았다.
나왔다! 잡았다,
일, 일,
잡았다.
빵점!
그, 첫 번째 시행착오를 겪으셨는데 일 분 될 것 같다 생각하십니까?
아.
자,
아. 아, 저 새끼 죽여요, 계속! 나 때려!
<laughs>
아, 저 개쌍놈 새끼.
어.
자, 여러분 다시 종아래로 모여주세요. 저의 기록은 사십칠 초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일 분을 하지 말고 그러면 점수제로 해가지고 제일 오래 살아남는 사람한테 점수를 더 주자.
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예, 저 사십칠 점 삼오 초고요.
오, 이거 눈 먹으면 안 돼요.
자, 모이세요. 다음은, 다음 점수 제일 높은 알밤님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죽여!
죽여. 오케이, 시작. 찾아 얘들아.
가자!
아,
어?
도망쳐!
야, 흩어져야지!
뭐 하는 새끼야, 저거.
흩어져!
아,
아!
아니.
아, 제 사람이 저 자꾸 죽여요.
저 엔피씨 미친 새끼.
아니.
아,
저 정신병자 새끼
이게 들을
채팅이 너무 싫어.
아니야? 나 <laughs> 이런 말 잘 하려 하는데.
이, 이걸.
<laughs>
사사티 죽여, 사사티.
일단은 알밤부터 찾아. 알밤을 죽여야 돼.
음.
타이머는 돌렸으니까 안심하세요.
얘들아, 빨리 찾아봐.
네, 이글루에 없음.
어딨지?
동쪽 이글루 없음.
에.
서쪽 이글루 반응.
저기 어딘데?
어.
니가 알아서 해야지. 어디 간 거야 근데 알밤님? 진짜 어디 있어?
야, 어, 야, 없어졌다. 다시 하자. <laughs>
어?
<laughs>
어!
아니, 저,
어허, 잘 찾아보시라고요.
야, 없어졌다. 다시 하자.
네.
진짜 어디 있지?
아, 어디가?
도망쳐!
여기 있어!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여기! 아, 저,
여기가 어딘데?
여기,
도망쳐!
여기!
여기,
어떻게
어디야?
진짜
<laughs>
죽은 것 같은데?
제가 봐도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잊었어!
죽었어요.
잊었어요!
아, 나이스.
오케이.
잊었다. 어, 뭐야?
아,
잊었다라뇨.
몇 초였어?
다들 모여, 종으로.
동 어딨지?
와, 이걸 찾네? 절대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알밤님.
아니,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탄 타려고 했는데 있었어요.
알밤이 오십사 초 팔십팔 초.
오케이.
아, 도, 단 이걸로 죽여. 어!
음.
아, 미안해. 내가 미안. 아!
아, 저 미친 도단 새끼. 야, 니가 눈덩이면 다야 새끼야. 난 눈을 던져 이 새끼야.
코니씨 이상한 데다 방망이질 하고 있는데.
아, 눈 앞이 안 보여가지고.
<laughs> 진짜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다. 어떡하냐 이거.
잡았다.
됐다.
잡았어요 여러분.
야, 나도 이거 밴 하고 싶은데 밴은 안 된대요.
가자.
여러분 모여보세요. 자, 다음 점수 높은 사람은 콘치즈님입니다.
다음에 룡이님.
죽여줘.
오케이.
오케이, 시작!
쟁이님 아니야?
<clears throat>
찾아!
아직 살아나지도 않았어!
어, 누가.
제가 저 도다, 도다님 처리 좀요.
새끼 뭐야?
아.
처리합니다.
어딨어?
처리했습니다. 콘치즈 발견! 콘치즈 발견!
어? 아, 콘치즈 발견, 콘치즈 발견.
확인, 확인, 확인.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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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이거 아이템 먹어도 되냐?
북쪽, 북쪽.
아, 됩니다.
북쪽, 북쪽.
오케이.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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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쫓아! 야, 포위해, 포위해!
오, 오, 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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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이면 안 돼요. 근데 아이템으로 죽이면 안 돼요. 죽이면 바로 끝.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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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왕, 눈이다.
와, 미친.
쫓아!
야, 잠깐만. 야, 이걸로 갖고 야, 야, 빠따로만
쫓아! 잡았다!
나이스.
죽여야지.
아, 맞네.
아니야? 야, 빠따로만 죽이기로 했잖아.
어?
살아남다! 다시 잡아라!
아니, 야, 이렇게 살아나는 게.
쫓아라, 쫓아라!
야, 에바, 야, 그걸로 다, 나 치면 안 된다.
여기다.
<laughs> 왔다! 나이스!
아!
어차피 똑같은 운명인 것 같은데?
컷, 컷.
아니, 거리감 왜
<laughs>
아, 아, 나 저, 저 사람 너무 싫어.
이래? 저 사람 자꾸 왜, 뭐 공격해? 죽이자. 내가 알, 내가 이거 돌로 변했어.
아니, 진짜 누구
우리요?
어디 있어? 이거 진짜
저렇게 놀면은 재밌나?
병신 새끼.
딱대, 딱대.
저 새끼 나한테 세 방 던졌는데 두 방을 못 맞췄어.
아,
<laughs>
야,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래?
아! 내가 맞았어.
컷이요.
오케이, 나이스. 가운데 모여.
뭐야, 뭐야.
아우.
자, 다음 높은 점수는 이하눌님입니다.
아,
이하눌님 가세요.
자,
자, 찾아!
찾다.
가자!
찾아, 찾아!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어딨어?
아.
아, 돈을 먹고 튀어?
시참이 아닌, 근데 시참이 아니라긴 아까 말귀를 알아듣던데?
어? 어? 아닌가?
어딨어, 어딨어?
하늘님! 하늘님!
어, 찾았다, 찾았다.
어, 저기다!
하늘님!
심청이랑 우리 포위중, 포위중, 포위중.
아!
어디, 어디, 어디?
여기에.
홀주, 여기 모서리.
이걸로 쪽, 이걸로 쪽.
어, 이걸로다.
아.
아, 확인, 확인, 발견, 발견.
야, 왜 못 잡아? 야, 왜 못 잡아, 얘들아?
이 사람 산타요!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잘한다.
죽여! 나이스!
심청이 잘한다.
잡았어?
응, 잡았어.
예.
와, 최하 기록인데.
우!
오, 예.
방금 한울님이었지?
응.
네.
이하눌님 이십삼 초 사구.
오, 예.
예. 다음 누구냐?
다음이
이거 운빨인데, 근데 태어나는 게.
심청님이랑 룡굥님 중에 누가 먼저 할래요? 둘 중 피 누가 더 낮아?
칠십.
나 팔십오.
뭐라?
<laughs>
자, 룡굥님 차례.
<laughs> 시작.
아, 용, 아.
잠깐만, 나 아직 가운데 안 모였거든?
용공 찾아.
룡굥
어디 있을까?
샅샅이 뒤져.
도단도 죽여 일단 가. 씨.
나는 죽여 이거.
도단 비켜.
컷.
아, 야.
도단 컷.
다음 어딨어?
반대쪽인 것 같은데? 이쪽이 없는
반대쪽 뒤져, 반대쪽 뒤져. 도단 도단.
어, 찾은 듯, 여기. 차, 찾은 듯.
어디, 어디?
모서리 돌고 있다.
오케이, 모서리 확인.
아니야.
에, 오케이, 저쪽, 저쪽, 저쪽 뭔가 위에 있다.
아니야.
아니라는데?
위에 맞아?
여기 있다.
아니야!
찾았다.
산 탈 거야.
어, 발견 발견 발견.
<laughs>
아, 죽여!
오지 마. 산 탈 거야.
죽었는데?
아니, 방해해요.
오지 마.
괜찮아요.
산 탈 거야.
저희도 그대로 방해받고 있는 거니까 똑같은.
맞아 맞아, 다 같은 그거야.
야, 어딨어? 아니, 얘네들, 얘네들아. 얘네들 잡아야지. 너 왜 걔한테 어글로 끌리니?
아, 룡굥님 죽음.
나이스.
<laughs>
아, 죽, 죽인 거 아니었어?
나이스.
룡굥님 사십오 초 일삼.
영공님.
오케이.
오.
예.
자, 마지막 심청님 잡아야 되니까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오, 눈 조심해.
아.
내가 죽일게.
뭐야, 저 사람 아직 안 나갔어?
같이 죽었다.
럽샷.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모여보세요.
얼른 오세요.
으예, 으씨.
아, 심청님이지?
쟤, 쟤 눈 뜨고 간다.
네.
아, 점프해.
아!
뭐야, 누구야?
저
도단이지 뭐.
난,
도단.
죽었는데요.
됐다
오, 야, 저,
저
됐어.
도단.
오, 잠시만, 잠시만.
죽었다니까요?
나,
컷.
아이, 다시 모여, 다시 다시 모여, 다시
나 도지 마, 나 도지 마, 나 도지 마.
다시 해, 다시 해.
나, 나 도지 마.
다시 모여, 다시.
어디지? 종이 어디 있을까?
저게 사람, 그러니까 보, 여러분이 봐도 열받잖아요. 저게 진짜 잼민이가 아닐까.
각성 시청자입니다.
근데 알면서, 알면서 저러는 거예요?
그냥 게임을 하는 투수 아닐 수, 투수야, 저거?
자, 심청님, 자, 심청님 죽이겠습니다.
다 모였어.
자, 찾아라.
Let's go!
오케이.
어디 태어났냐가 제일 문제인데.
도단 옆에 태어났으면 좋겠다.
신창님이에요?
오, 도단 눈 먹었다. 아!
어, 심청이 여기! 여기, 심청이 여기!
벌써 찾았다. 어디야 어디야?
내 옆에 이글루, 이글루, 이글루!
어, 확인 확인 확인. 죽여 죽여. <laughs>
죽여, 죽여!
<laughs> 아니야, 위치 너무 에바잖아.
이동 경로 막아, 이동 경로 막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절대
제가 아까 그랬어요.
야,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뒤로 돌아.
따라가.
아, 위치 에바잖아.
야, 산으로 갔어, 산으로 갔어.
여기 씨 다 산 타고 있어.
산 탔어, 얘.
어? 그 뭐야 저 왜 혼자 등산을 해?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산. 어디가, 어디까지 가?
<laughs> 뭐야 저 사람 뭐야, 닌자다.
탔어? 아니, 올라갈 수가 있어?
닌자다.
여기 올라가죠.
여기 올 수가 있구나.
와, 미쳤다. 빨리 잡아.
쫓아 쫓아 쫓아. 이한우님이 잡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잡아.
와, 개밑대 같다.
나이스.
아, 아, 개까비.
와, 개밑대 같다, 이 인간들.
심청님 기록이 와우. 자, 일 등이 나왔습니다.
어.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신발 먹었으면 내가 이겼는데.
어차피 꼴등은 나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진짜 놀랍게 일 등이거든? 자, 최종 점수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군가요?
심청님이 영 점 영일 초 앞서서 일 등이야.
와, <laughs> 와.
우와.
오.
우와. 아, 아까 나 잘못 태어났다. 너무 잘못 태어났다.
미안.
<laughs>
아, 나도 잘못해. 나 언니 바로 옆에 태어났는데. <laughs>
<laughs>
너무.
산으로 도망칠 줄은 몰랐지.
다시 일 등, 일 등 <clears throat> 점수 깊게 하겠습니다. 점수를 어떻게 줄 거냐면 일 등을 삼 점, 이 등 이 점, 삼 등 일 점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점수 없음.
아. 일 등 몇 점이요?
삼 점이요.
아, 못했네.
아, 그 다음 뭔데?
집결하면은
오, 뭐.
아, 아쉬워라.
이 등이 누구야?
아쉽게 못 봤네.
십일 점,
방망이로 얼굴 때리면은 구십, 구십 퍼센트 나는구나.
삼 등 일 점 하면은 점수가 나왔네요. 네.
그래서 그 다음 뭔데요?
없는데요.
어, 삼 라운드까지 한다면서요.
그 이 라운드가 팀전이었는데 하기 싫다며.
이 라운드, 이, 이 라운드 팀전은 솔직히 너무 그거요.
그치.
아, 아, 나를 맞추면 어떡해?
안, 안 되는 게 좀 너무 많아.
오케이, 보너스전 도단을 세 번 먼저 죽이는 사람 보너스 삼 점.
아, 나 중인데! 도단 어딨어?
도단 먼저 세 번 죽이면 돼요.
중인데!
야, 도다나 빨리 나가.
어딨어?
도다나 빨리 나가, 빨리.
어, 여기.
나 일 킬.
어디 있지?
나 바로 앞에 뻑이었는데.
도단을 죽여라.
야, 너 이렇게 했는지 어떻게 알아?
맞네. 위에 숫자 바뀌잖아. 그거 바뀐 거 보면 되지. 우리끼리는 죽이면 안 되고.
어,
어딨어, 어딨어?
도단 죽여 이 개새끼 이거.
어딨어?
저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확인.
야, 세 번 먼저 죽이면 된다.
킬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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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딸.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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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어딨어?
어, 누구야? 누가 먹었어?
어, 심청님, 심청님 죽인 것 같아.
룡공님이 잡았다.
룡공님!
오, 룡공님.
오.
복수 성공!
세 번 잡아야 돼요 근데 안 쉽게. 도단 발견!
나 못하겠는데?
<clears throat> 저기 있다.
씹새끼.
저기 있다.
잡았다! 내가 잡았다!
어?
저 어디 있는 거야?
너무 잘 잡는데?
나 일 점. 도단 또 발견.
오케이, 이쪽인가 보다. 이쪽인가 보다. 가자.
저기 있다.
눈 던지는 곳에 있어요. 여러분 저쪽이에요.
저기 있다.
잡아요. 알밤님 죄송해요. 실수로 알밤 맞춤.
아니.
죽어, 미친 도단 죽어.
그, 나 누구 심리 그 너무 궁금하다.
내가 죽었어.
도단이 무쌍 찍는데. <laughs>
<laughs>
오케이! 잡았어.
어, 심청님 일 점.
올.
어딨어 또 도단. 개새끼 이거.
나 잡고 싶다.
나도.
어 깜짝아 씨.
어딨어, 어딨어?
여기, 오씨, 뺏겼어.
아, 그, 어, 어, 왜, 어, 왜 저를, 어, 저를 때리세요?
이분은 <laughs> 아, 그냥 약간 이분은 뭔가 볼 때마다 약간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좀 그래.
종에 있다. 종,
저거,
아, 왜 저를,
종.
저거 잡았어요.
저를 죽이세요?
이하누님 일 점.
아, 뭐야.
아!
아!
나 빵점인데.
오! 아!
아, 약간 저분을 좀 보면 좀 그래, 좀.
<laughs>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약간 뭐랄까.
로단 저기 있다. 로단 저기 있다.
어이, 어이, 어이. 같은 느낌이랄까?
어, 저기 있다!
일단 잡아라. 도단 잡아라.
로단 개 잘한다. <laughs>
<laughs>
저 새끼 개고인물이다, 저 새끼.
<laughs>
피지컬 올랐나봐.
잡았다. 내가 잡았다.
아, 까비.
어, 저러면 유한이 세 번 다 잡았는데?
어, 아니야, 나 두 번 잡았어.
아니야, 너 첫 번째 잡았고.
세, 세 번 잡았는데요?
첫 번째 거는 누가 잡았는지 그게 확실치가 않아서.
아까 잡았고. 아.
그 본인, 본인 킬 그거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아, 나
네.
아싸.
빵점이야.
근데 재미없으니까 이거 한 번 더 잡아보는 걸로 합시다. 근데 내 앞에 나타났네, 미친놈이.
<laughs>
내가 얘 잡으면 끝이죠?
어딨어?
저랑 지금 피튀기는 일 대일 승부 중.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너 한 대 남았다. 야, 너 한 대 남았다. 아, 앞에 안 보여! 어디야? 야, 너 빠따지 한 대면 뒤진다. 야, 일로 안 와? 야, 일로 안 와? 야, 한 대 남았는데! 일로 와, 새끼야! 안 돼!
필달, 필달.
컷!
아, 킬딸 당했어.
알밤 컷!
아, 누구야?
어딨지?
알밤님 이 점인가?
네, 제가 잡았어요.
마지막 일 점. 어딨어?
<laughs> 아, 약간 그냥 좀 나 뉴비라고 막 배척했던 사람들 지금 은근히 지나다니면서 그냥 암살.
<laughs> 아니, 뭐요? 뭐?
<laughs>
뭐야, 심청이 십 점이야.
지금 아까까지 좀 당겼어.
심청이 십 점이야.
어, 여기 있다! 도단 여기 있다!
어디야?
도단 저 있다.
여기다, 여기다.
어, 도단이 눈 먹었다! 눈 먹었다!
님들, 저 뒤에서 그림자가 빵빵히 흔들어요.
눈 먹었다!
<laughs>
아,
눈 먹었다!
그림자가.
죽었다.
어, 눈 끝났다! 컷!
알밤님 일 등.
아, 나도 잡고 싶다.
요!
자, 알밤 삼 점 추가. 최종 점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꼴등 나일 것 같은데?
아, 어쨌든 유한이 못 죽이게 너무 아쉽다.
최종 점수
막판에, 막판에 집중을 너무 못했다. <laughs>
아, 내단!
결과적으로 꼴등 룡공님입니다.
어, 뭐야, 나 꼴등 아니야.
에?
헐, 레전드.
꼴등 룡공님입니다.
왜요?
나 꼴등일 줄 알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째서? 왜요? 왜요?
이하누님이랑 일 점 차이로 꼴등이네요.
아니!
헐, 레전드. 나, 나 꼴등할 거, 나 꼴등할 줄 알고서 살짝 포기하고 있었는데.
나이스.
<laughs> 개꿀.
그 말을 하면 내가 나 씨 포기도 안 했는데?
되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는데.
<laughs>
자, 공포게임은 제가 근시일 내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그 참, 그, 저 공포
아야야야.
아, 열 시 십일 분에
못하는데
영국님, 구경 갈게요.
끝났어. 잠 온다.
저 그, 그 공포 게임 못하는데.
자, 여러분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마지막으로 가운데 모여서 다 같이 이제 눈 하늘로 던지면 끝내볼까요?
저 그 공포 게임을
꼭 하늘로 건,
어.
어?
아,
<laughs>
사람, 사람이 하늘로 날아갔는데요.
먹었다.
아니씨. <laughs>
네, 저 공포게임 하면 안 되는 게 공포게임 하려면 주말에 낮에 해야 돼요.
아니
아, 누가 나 때려.
그 옆집에서 신고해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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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단해요.
네? 주말 낮에 해야 된다고요?
아, 씨발.
네? 네, 공포게임 하려면
주말 낮.
여러분 모여봐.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아이, 갈려서 죽인다.
모여봐 좀.
아!
모여서 이제 끝내게.
근데
도단이 죽여요.
모여서 끝내게 모여봐.
아니, 도담이 계속 죽여.
나 못 가는 중에 저 사람한테 존나 두들겨 맞아가지고.
도단 저
방송 껐다.
도단 보이면 죽인다.
아, 녹화 종료해야 되는데 방송 껐어. 어떡해.
<laughs> 저 뭐 하는 짓이야 저건 진짜.
아, 어, 어, 어.
어, 언니 방송 껐다고?
아, 녹, 녹화 종료를 누른다는 게 방송 종료 눌렀어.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도단이 지금 어그로 끌렸으니까 빨리빨리 끝내요.
아, 난 이거 달라고
빨리빨리.
자 여러분 여러분 다들 가운데 모이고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겁니다.
Sorry, sorry, sorry.
하나 둘 셋 끝.
끝.
녹화 종료.
도단아.